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박유라입니다. 기분은 개인적인 감정 상태를 말하는데요. 기분 좋은 생각을 하면 전반적인 건강에 이로울 뿐만 아니라 심장병, 고혈압, 천식 등의 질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기분이란 감정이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연구 과정을 보면 환자들로 하여금 아침부터 기분이 좋아지게 하는 사소한 일들을 생각하게 했는데요. 이 간단한 과정으로 환자들은 건강을 위해 자신과의 약속을 이행하는 수단이 될 수 있었습니다. 바로 비가 와서 운동을 하기 싫을 때 기분 좋은 생각을 떠올리면 운동화를 신고 운동을 하러 나가게 된다는 건데요. 혈압약을 복용한다든가 운동 프로그램을 실천하는 경우에도 긍정적인 사고를 하는 그룹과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. 일련의 관찰 결과 심장동맥 환자의 경우 긍정적인 사고 그룹은 신체 활동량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높은 수치를 나타냈는데요. 긍정적인 사고의 효과가 의미 있는 차이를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힘들고 어려운 시기지만 긍정적인 생각으로 건강하게 지내보시면 어떨까요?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